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 룩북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게 많이 샀는데 이번에도 또 살 게 또 있어요. 또 계속 옷은 사도 사도 없고 사도 사도 계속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옷이 필요해서 정말 필요해서 옷을 샀습니다. 약간 오늘의 컨셉은 전체적으로 daily한데 한 방울 정도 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의 룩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긴말하지 않고 바로 보시죠. 짠! 첫 번째 룩입니다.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톤을 줘서 이렇게 깔끔하게 연출을 해봤고요. 위에는 미니뽕이라는 곳에 half flare square 티고요. 14,400원입니다. 이렇게 좀 숏한 기장이어서 제가 지금 치마를 입고 있어서 이렇게 안 보이는데 바지를 입으면 배가 살짝살짝 보이는 그런 감지가 살짝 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square neck을 좋아해요. 여기 쇄골이 보이면 슬림해 보이기 때문에 square neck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도 이렇게 square neck에다가 배가 이렇게 달라붙는 게 아니거든요. 살짝 이렇게 떠 있어서 뱃살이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판도 있어서 굉장히 편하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치마 이거 예쁘죠? 요새 또 레이스가 조금 유행이잖아요? 레이스라는 소재 자체가 daily로 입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화려한 레이스를 입지 않았는데 이 레이스 치마는 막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엄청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예요. 그리고 이 치마를 입고 너무 놀랐던 점! 이렇게 <laughs> 엄청 편하고 엄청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엄청 편해서 진짜 좋아요. 핏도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떨어지잖아요. 옆 라인도 예쁘게 떨어지고 완전 만족이에요. 여기 안에도 이런 완전 부드러운 이 엄청 쫀쫀하고 엄청 좋은 속치마가 있어가지고 그 안에 비치지도 않고 이 속치마 밖으로 레이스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완전 하얀색이 있었고 크림 베이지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크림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런 꽃 같은 것도 살짝 노래요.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 저는 여기에 하얀색 양말을 신어줬는데 여름 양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이렇게 비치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비쳐요. 약간 발레코어 느낌도 나고 시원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쭉 당겨서 여기까지도 올라오고요. 이쪽이 엄청 짱짱해요. 흘러내리지도 않고 생각보다 짱짱해서 여기가 좋았어요. 몇 번 빨았는데 그 짱짱함이 아직도 있고요. 올이 풀리거나 막 이런 스타킹 같은 시스루가 아니라 되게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크림색이고 제가 그레이도 샀는데 그레이는 이후에 있는 룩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제가 이렇게 스케쳐스 신발을 신었어요. 재작년에 사가지고 거의 제 피부처럼 신고 다녔던 운동화인데 이렇게 뛰어도 이거는 웬만하면 소리가 잘 안 나고 진짜 너무 편하고 너무 가볍고 신고 벗기도 엄청 편하거든요. 이렇게 디자인도 뭔가 좀 예쁘지 않아요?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어느 날 그 게시물을 봤어요. SNS를 보는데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께서 애착 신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모르는 분이 있구나. 어쨌든 엄청나게 잘 신고 다녔답니다. 밑에 꽃무늬 레이스 치마 입었기 때문에 여기에도 이렇게 실버꽃 목걸이를 했답니다. 짠! 짜라짠 뿅! 이번에는 약간 사랑스러운 데일리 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블라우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리본 막 이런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리본이 이 가슴 부분에 딱 달려있는 귀여운 퍼프 블라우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귀여움은 물론 어깨가 좁아서 컴플렉스이신 분들이나 팔뚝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보완에 최적화된 퍼프 블라우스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파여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렇게 쇄골 라인도 보이고 이렇게 목선도 보이고 해서 조금 여리여리한 느낌도 나고 이렇게 좀 방방하기 때문에 뱃살 있으신 분도 괜찮겠죠? 체형 보완이 완전 완전 잘 된다. 팔뚝살, 뱃살 강추 강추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블라우스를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여기 리본이 좀 풀어져 있어요. 그대로 입으시면은 여기가 그냥 이렇게 헐렁해서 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숙여도 잘 안 보일 정도로 잘 조여주시길 바랍니다. 이 퍼프 블라우스를 제가 22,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을 했어요. 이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제가 이 블라우스를 막 보는데 더 싼 제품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일단은 미니뽕이라는 곳에서 21,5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애니원모어라는 곳에서 놀랍게도 17,570원, 라델라라는 곳에서 또 검색을 하시면 17,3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22,000원에 구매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더 현명한 소비를 하시길 바라고요. 아무튼 이 블라우스 자체는 너무 예쁘고 추천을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너무 예뻐요. 저는 후회하진 않아요. 예쁘기 때문에. 이 바지는 작년에 보여드린 그 바지예요. 블림핏의 블림진 오버핏 deep crush long wide 데님 팬츠 연청 S숏이고요. 30,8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무인양품 신발입니다. 이렇게 신어줬습니다. 그리고 스마트워치까지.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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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다음 룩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세 번째 룩입니다. 이 반팔티 같은 경우는 더 아이덴티티 프로젝트 제품이고요. 하얀색, 검은색 이렇게 melange, Y melange? 이 색깔이 있었어요. 이 Y melange 색상으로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짠! 보세요? 보세요? 이 귀여운 토끼 커플 아이들 때문에 제가 이 색깔로 했습니다. 토끼랑 이런 색깔이랑 좀 어울리지 않아요? 이게 그레이라기에는 살짝 오트밀 색상이고 오트밀 색상이라기에는 그레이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여기 뒤에 토끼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귀엽죠? 받고 좀 놀랬던 거는 전 티셔츠 배송이 박스에 오는 건 처음이었어요. 옷이 포장돼 있는 비닐도 되게 고퀄이었고 포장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일단 마음에 들었고요. 너무 감촉이 너무 좋아요. 면이 좀 진짜 좋은 면이다라는 느낌이 나는 편안하고 부드러운 면이에요. 제가 집에 있는 티셔츠 중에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완전 만족후 만족후 하고요. 이 반바지 너무 귀엽죠? 제가 보여드린 제품 중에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쇼핑몰인 슬로우앤드 제품입니다. 이렇게 좀 통이 딱 붙지 않고 통이 있어가지고 시원하고 편하고 이 청이 일반 청바지의 그런 탄탄하고 두꺼운 청보다는 얇은 약간 여름용 그 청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얇은 게 느껴지시죠? 딱 입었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이렇게 얇아가지고 뭐야? 너무 시원해. 놀랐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엄마도 이거 입어보고 어머 밑에가 시렵다 야 막 이 정도로 좀 오버를 가미해가지고 그렇게 엄청 시원한 쇼츠입니다. 길이도 너무 짧은 쇼츠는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거의 무슨 속옷 마냥 짧아가지고 니트로 된 완전 핫쇼 팬츠가 좀 유행이었잖아요. 저는 잘 선호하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또 버뮤다 팬츠처럼 여기까지 오는 팬츠는 또 제 스타일이 좀 아니고 제가 소화하기에는 좀 힘든 바지지 않을까. 얘는 딱 적당한 길이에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반바지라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저처럼 이렇게 너무 짧은 팬츠는 부담스럽고 버뮤다 팬츠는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님 쇼츠 추천! 요새 좀 반바지에 로퍼를 입는 게 좀 많이 보이는데 저는 그거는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힙한 패셔니스타의 특징이랄까? <laughs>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모자를 놔뒀어요. 초록색 모자를 준비를 해봤는데 좀 힙하죠? 그치만 너무 부담스럽게 나 힙해! 이런 느낌은 아니라서 추구미입니다. 저희 추구미. 데일리 힙. 이렇게 약간 있어주면은 살짝 멋있다는 거. 멋있을 수 있다는 거. 저 사람 편해 보이는데 뭔가 스타일리스해. 뭐지? 이렇게 하는 느낌인 거죠. <laughs> 로퍼는요, 슈블리의 square toe stitch penny 통굽 로퍼 1 4cm. 저는 235를 좀 자주 신는데 얘는 230을 시켰더니 아주 딱 맞았습니다. 이 아이도 그 블라우스랑 마찬가지로 살짝 가슴이 아픈 아이예요. 23,900원에 샀는데 지금 23,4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500원은 대체 뭐 때문에 떨어진 건지. 아무튼 이번 룩도 보여드렸고요. 다음 룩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번에도 완전 데일리하고 캐주얼한 걸로 입어봤습니다. 전체적인 무드는 gray and white로 깔끔하게 좀 맞춰봤고요. 위에 티 같은 경우는 21,900원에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약간 반팔 니트예요. 반팔 니트. 니트 소재고 스퀘어 넥인 거 치고 굉장히 이게 거의 쇄골 밑에예요. 파임이 별로 없어서 좀 더 깔끔하고 단정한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팔에 딱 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팔 니트인데도 반팔 티처럼 끝에 소매가 떨어져요. 그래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고, 그 니트치고 굉장히 얇거든요. 그렇게 덥지 않게 여름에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니트는 좀 빨기가 너무 무섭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심지어 한번 빨래를 했는데도 보풀도 안 나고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살짝의 아쉬운 거는 여기 허리 이 부분이 헐렁헐렁한 그런 느낌으로 떨어져서 허리를 막 잡아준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이 치마는 아뜨랑스의 써니코트 미니스커트 24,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완전 베이직한 치마인데요. 이 치마의 좋은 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엉덩이 골반 쪽이 살짝 동그랗게 떨어지거든요. 살짝 여기가 이렇게 둥글게 떨어져요. 그래서 골반이 있어 보이게 입을 수도 있고, 아뜨랑스 브랜드에서 시켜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시키면 그 치마 집게 옷걸이까지 줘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요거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여름 양말의 그레이 색상이고요. 이거 정말 예뻐요. 이 신발은 이번에 새로 산 아디다스 신발이랍니다. 뒤에서도 한번 신기 때문에 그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여기에 벨트를 해줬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넣어 입었을 때, 넣고 이제 벨트를 했을 때는 다른 느낌이잖아요. 신발을 좀 검은 색깔로 플랫 슈즈를 신어주던가 하면은 또 다른 분위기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치마 자체가 너무 단정하고 이 니트도 단정한 느낌이라서 벨트를 해주면 아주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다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섯 번째 룩입니다. 흰티에 청바지로 깔끔한 룩을 연출을 해봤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무난하게 다 입으실 수 있는 정말 기본인 룩이고요. 바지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니토의 시원한 마데님, 1만 장 돌파, 인스타붕이 폭주, 후들후들 서머 데님. 이 아이도 앞에 그 로퍼와 마찬가지로 저에게 아찔함을 선사했는데요. 36,800원에 구매를 했는데 현재 36,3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왜 자꾸 500원이 싸지는 건지 이상하네요. 후들후들후들후들 후들후들한 마데님이라고 해요. 진짜 편하고 너무 시원한 거예요. 조금 과장을 하자면 면추리를 입은 정도로 조금 엄청 편합니다. 바람도 잘 숭숭 통하고 색상도 마음에 들고 핏도 마음에 들어서 아주 잘 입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로퍼는 곰블리의 로앤디 소가죽 페니 로퍼 가죽 크림 색상이고요. 이것도 제가 33,900원에 1+1 두 족을 샀었는데 지금은 30,510원 채소값이나 싸줬으면 좋겠는데 이 신발은 그냥 이렇게 그냥 데일리한 로퍼거든요? 제가 굽 높은 거를 진짜 안 좋아해서 키가 작은 추세에 이렇게 낮은 것만 신고 다니는데 이거 아주 편합니다. 다만 좀 바닥에 이런 지형지물들이 감촉이 잘 느껴진다는 것만 제외를 하면 아주 편해요. 가죽도 부드럽고 아주 데일리하게 잘 신고 있고 여기에 이렇게 벨트를 해서 살짝의 단정한 느낌을 줬습니다. 제가 사실 이 룩은 공을 들인 룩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기본적인 룩이잖아요. 근데 이걸 왜 보여드리냐? 바로 이 티셔츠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폴로 랄프로렌 멀티포니 반팔 티셔츠인데요. 원가는 79,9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근데 이걸 얼마에 샀냐? 29,900원에 샀다는 거. 대박이죠. 29,900원에 제가 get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플러스이신 분들은 아실지도 모르겠어요. 유플러스 콕 구매 사이트가 진짜 요긴하거든요. 세일을 진짜 많이 해요. 이것도 63% 세일이었고 니트도 거의 제 6만 얼마인가? 에 샀던 것 같아요. 폴로, 타미, 라코스테, 빈폴 이런 제품들은 엄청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 하나 사두면 계속 입을 수 있으니까 유행을 안 타고, 근데 또 로고만 봐도 알아주는 브랜드니까 진짜 개이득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유플러스 고객이신 분들은 한번 진짜 유플러스 콕 구매 사이트에서 한번 구경을 해보시고, 유플러스 고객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주변에 유플러스인 사람 없냐 해서 구매 대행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무튼 그래서 살짝의 롤업을 해서 조금 캐주얼함까지 더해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짠! <laughs> 깔끔 시크 모던한 공주공주한 그런 느낌으로 입어봤습니다. 이 원피스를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 나시 부분이 두툼해서 오프숄더를 굳이 입지 않아도, 투명끈을 입지 않아도 속옷끈이 보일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숙여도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탄탄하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이 되는 나시가 아니라는 점. 또 좋은 점은 짠! 주머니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주머니가 있고 없고가 정말 큰 차이란 말이에요. 편의성에서. 근데 이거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핸드폰도 무난하게 넣어지고요. 핸드폰 넣어도 근데 막 큰 티가 안 나죠? 플레어 스커트니까 티도 잘 안 나고, 그리고 소재가 소리가 들리실까요?
이런 약간 바스락거리는 시원한 면 소재예요. 너무 편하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너무너무 가볍습니다. 이거 왕추천이고요. 25,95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정말 다행히도 물가 상승의 영향을 받았다는 점. 그래가지고 29,900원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 치마의 좋은 점은 약간 신발에 따라서 무드가 살짝씩 바뀐다는 거? 만약에 뭐 진주 목걸이를 하고 제가 하이힐을 신었다 이러면은 또 더 훨씬 더 공주 같은 느낌이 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여기에 얘를 이렇게 신어주니까 또 약간 공주 같으면서도 살짝 데일리한 느낌을 낼 수 있고, 짠! 이런 운동화를 신어주면은 또 되게 뭔가 느낌이 다르죠? 그냥 집 앞에 나가도 쟤 왜 저렇게 꾸몄어? 막 이런 느낌이 좀 덜한, 좀 더 편한 느낌으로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짠! 스니커즈를 신어줘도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업을 걸어놨는데 티를 레이어드 해도 예쁘고요. 이렇게 또 이런 집업을 입어주면 예쁜데 힙해. 얘를 또 이렇게 잠궈서 투피스 같은 느낌? 활용하기 나름이어서 진짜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입니다. 너무너무 편하면서도 쟨 너무 편하게 나왔다 이런 것도 아니고 쟤 너무 꾸몄다 이것도 아닌, 딱 그냥 예쁜데 편해 보이는, 편해 보이는데 예쁜 딱 그런 치마입니다. 너무너무 강추! 짠! 마지막 룩입니다. 이 룩은요, 약간 바닷가를 가거나 집 앞에 런닝을 가거나 그냥 룩이에요. 그냥 편한 룩이고요. 이 나시는 제가 작년 여름 하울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 나시예요. 롱기장이라서요. 이렇게 골지고 하니까 빼서 입으면 여기 약간 좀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접어서 속옷에 이렇게 낑겨가지고 입으면 또 크롭으로도 입을 수 있고 넣어 입을 수도 있고 해서 다양하게 입을 수 있어서 제가 그때 그래서 롱기장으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가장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바지예요. 이게 프리 사이즈가 있고 엑스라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프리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편하고요. 밴딩인데 굉장히 쫀쫀해요. 이렇게 편한 밴딩입니다. 주머니 있고 그다음에 이게 생활 방수가 된대요. 이것도 소리 들리세요?
방수가 되는 약간 바람막이 재질의 바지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닷가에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안에 뭐 수영복을 입은 상태에서 풀 빌라 알잖아, 풀 빌라. 그런 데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너비가 너무 넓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완전 만족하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양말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레이 색깔 양말이고요. 신발은 이번에 산 아디다스 운동화입니다. 실버가 어느 착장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뭔가 너무 튀지 않으면서 어딘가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래서 실버 운동화를 하나 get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업은 앞에서도 살짝 보여드렸지만 나이키 집업인데 이게 좋은 게 주머니가 엄청 깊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주머니거든요. 이렇게? 여기 손가락 있는 거 보이세요? 보통 이런 숏한 기장은 주머니에 뭐를 넣으면 좀 잘 빠진단 말이죠. 얘는 진짜 안 빠져요. 립스틱을 넣고 그냥 신경 안 쓰고 다녀도 집에 가면은 립스틱이 아주 그냥 고스란히 여기에 넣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이키 로고가 대놓고 빠바바바바바바박 이렇게 막 로고 플레이하는 옷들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로고가 뭔가 이렇게 은은하게 있어요. 그것 또한 좋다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스마트워치까지 해서 약간 좀 더 스포티한 그런 룩을 연출해봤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좀 캐주얼하고 좀 귀여운 휴가룩이자 러닝룩이자 그냥 데일리 룩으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짠! 제가 평소에 추구하는 게 그렇게 막 엄청 힙하다거나 엄청 스포티하다거나 그런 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고 daily한 거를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좀 너무 daily하면 진부하고 재미가 없으니까 거기에 제가 제 나름대로 힙함을 한 방울 그냥 이렇게 0.5방울 정도 이렇게 톡 떨어뜨려 봤는데 어떠셨을지, 마음에 드는 게 있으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